그때 그 사마리아 지역, 예수께서 만나신 그 우물, 그곳은 극지점이었습니다. 민족 감정이 충돌했던, 인종이 충돌하는, 진영 논리가 충돌하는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면서 충돌하는 극지점이 바로 우물가 그 현장이었습니다. 도저히 화해할 수 없었던 그 인종, 성별의 문제, 종교의 문제, 지역의 문제, 삶의 좌절과 질곡이 쏟아지는 현장이었습니다. 이 우물가의 사건은 어떤 면에서 우리 현실을 반영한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진영 논리에 빠지면 사람이 다른 모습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흥분합니다. 이유도 필요 없습니다. 손업의 질서도 없습니다. 익명성이 얼마나 많은 인신공격이 난무하는지 모릅니다. 나는 우리 교단 자유게시판 보면서 그것이 왜 운영되는지 굉장히 의문을 갖습니다. 목사의 입에서 나올 수 없는 허위 내용과 비방이 나온다는 것은 목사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부터 우리 교단은 소송이 만연되어 있습니까? 하나님 법보다 사회법이 앞설 때는 교단에 희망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만 이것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동의서에서 본 것처럼 갈라진 것처럼 보이고 진영 논리가 지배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의 피는 하나가 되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여인이 솔직하게 고백할 때 그는 예수를 만났습니다. 솔직한 고백이 은혜의 출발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영광을 사모한다면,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기 원한다면 십자가에 죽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십자가에 죽을 때에 우리 교단은 살아납니다. 총회가 우물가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영원한 생명수로 얻는 우물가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총회로 오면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영적 충전소가 되고 영적 발전소가 되는 그런 임시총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으로 고백하고 용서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돌아갈 때는 기쁨이 넘치는, 물동이를 버려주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심판대와 임재 앞에서는 그런 임시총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